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0대 이후 인생을 더욱 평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60대가 되면서 깨닫게 되는 소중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어떤 사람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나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젊을 때는 인맥이 재산이라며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질 좋은 관계 몇 개가 수백 개의 피상적 관계보다 훨씬 값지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오늘은 60대 이후 멀어져야 할 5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씩 거리를 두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항상 남 이야기만 꺼내는 사람. 경로당에서 만난 김할머니는 항상 이런 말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아, 그런데 말이야. 옆집 며느리가 또 시어머니한테 소리를 질렀다더라. 저기 사는 박씨네 아들이 사업 망해서 집을 팔았다던데. 처음에는 동네 소식을 나누는 것 같아 별 생각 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김할머니와 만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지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이런 분들을 심리학에서는 가십 중독형 인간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의 사생활과 문제에 과도하게 관심을 보이며 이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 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수동적 스트레스입니다. 직접 겪지 않은 일이라도 계속 듣다 보면 우리 뇌는 마치 자신의 일처럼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영향이 더욱 크게 작용합니다. 물론 이해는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할 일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게 되죠. 하지만 건전한 관심과 가십은 분명히 다릅니다. 건전한 관심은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오지만 가십은 호기심과 재미를 위한 것이거든요. 이런 분들과 대화할 때는 화제를 자연스럽게 돌려보세요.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런데 요즘 날씨가 참 좋지 않나요? 같은 식으로 말이죠. 만약 계속 남의 이야기만 한다면 만나는 횟수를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내 기쁨이나 아픔에 진심으로 반응하지 않는 사람. 오랜 친구인 정 씨에게 손자가 대학에 합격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반응은 아, 그래. 요즘 대학 가는 게 뭐 대수야? 였습니다. 반대로 건강검진에서 이상 소견이 나와 걱정된다고 말했을 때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별거 아니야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이런 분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거나 다른 사람의 감정에 무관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줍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가족과 친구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공감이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서적 지지를 받지 못하는 노인들의 우울증 발병률이 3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어쩌면 그 사람도 과거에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어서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위로를 표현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상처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내 기쁨을 함께 기뻐하고 내 아픔을 함께 아파해주는 사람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계속해서 무관심한 반응을 보인다면 깊은 이야기보다는 일상적인 대화 수준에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언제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이 씨는 만날 때마다 불평불만이 끝이 없습니다. 요즘 세상 참 살기 힘들어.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어. 물가는 오르고 연금은 적고. 처음에는 공감하며 들어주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만나고 나면 기분이 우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 전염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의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것이 있어서 상대방의 감정을 자동으로 따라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말을 계속 들으면 우리 뇌도 부정적인 상태로 변하게 되는 거죠. 특히 60대 이후에는 뇌의 가소성이 떨어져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하루 종일 우울한 기분에 빠져 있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외로움 등으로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해가 됩니다.
이런 분들과 대화할 때는 긍정적인 화제로 자연스럽게 유도해 보세요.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같은 식으로 말이죠. 만약 계속 부정적인 말만 한다면 만나는 시간을 줄이거나 전화통화 시간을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연락할 때마다 돈이 엮이는 사람. 최 씨는 오랜만에 연락이 오면 항상 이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형님, 잘 지내시죠? 그런데, 그리고는 자녀 결혼 자금, 병원비, 사업 자금 등의 이유로 도움을 요청합니다. 처음 몇 번은 어려운 상황이라 생각해서 도와주었지만 이제는 그 사람 번호가 뜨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이런 관계를 정서적 소비라고 부릅니다. 감정적 에너지와 경제적 자원을 동시에 소모하게 만드는 관계죠. 도와주지 않으면 미안한 마음이 들고 도와주면 또 다음에 요청이 올까봐 불안해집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고정 수입이 줄어들면서 경제적 여유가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반복적인 금전 요구는 큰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도움과 착취 사이에는 분명한 경계가 있습니다. 일회성 도움은 도움이지만 반복되면 착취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안하지만 지금은 여유가 없어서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진정한 친구라면 이해해 줄 것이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정도 관계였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마음이 허전한 사람. 박 씨와는 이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었는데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말은 많이 했는데 진심 어린 대화는 없었던 것 같고 그렇다고 웃고 떠들고 신나게 즐긴 것도 아니고 왠지 모르게 기운이 빠진 느낌입니다. 마치 에너지를 모두 빼앗긴 것 같은 허탈감이 듭니다. 이런 사람들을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활발하게 대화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에너지만 빼앗아가는 사람들이죠. 이들의 특징은 자신의 이야기만 하거나 피상적인 대화만 나누는 것입니다. 기운이 빠지는 대화의 전형적인 패턴은 이렇습니다. 상대방이 계속 말하는데 내용은 없고 내 이야기는 들어주지 않으며 대화 후에 뭔가 얻은 것이 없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쩌면 그 사람도 외로워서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대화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어야 합니다. 한쪽만 주고 한쪽만 받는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과는 만나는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1시간 정도로 시간을 정해두고 만나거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만나는 자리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는 건강한 관계를 위한 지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60대 이후의 인생은 정말 소중합니다. 남은 시간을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한 인간관계가 필수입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내 기쁨을 함께 기뻐하고 내 아픔을 함께 아파해주며 서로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인생의 황금기인 60대 이후 여러분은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 선택을 현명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더 행복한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지혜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